하산 이 세. 천구백이십구 년 칠월 구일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. 모로코 국왕. 무하마드 오 세 전 국왕과 함께 독립운동을 지도했으며 독립 후 모로코 왕국의 군사령관에 취임하였다. 부총리 겸 국방장관을 거쳐 왕위를 계승하였다. 천구백칠십이 년 아프리카 통일기구 순회회의 의장으로 추대되었다. 라비트 출생. 프랑스의 보르도 대학을 졸업하고 무하마드 오 세 전 국왕과 함께 독립운동을 지도하다가 천구백오십삼에서 천구백오십오 년 유형을 당하였다. 천구백오십육 년에 독립한 뒤 모로코 왕국의 군사령관에 취임하였다. 천구백오십칠 년에 황태자로 책봉되고 천구백육십 년에 부총리 겸 국방장관이 되었다. 천구백육십일 년 국왕의 사망으로 왕위를 계승하였으며 천구백육십육에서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총리를 겸임하였다. 천구백칠십이 년 아프리카 통일기구 순회회의 의장으로 추대되었다.